자, 오늘은 첫 번째 장면으로 뒤에서 초보자들이 탁구장에 왔을 때 마음껏 스윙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좀 떨어지세요. 떨어지고 좀 더, 이쪽에 더. 어, 더, 더, 더. 여기서 그대로 어깨만 딱 벌리고 그대로, 그대로 나가면 돼요. 자. 좀 세게 가도 겁먹지 말고, 자. 그렇죠. 어깨 딱 펴고 스윙, 그렇죠. 자, 빠를 필요 없고 어깨 딱 벌리고 있고 그 상태에서 스윙하면, 그렇죠. 나이스. 자세 낮추고 어깨만 딱 벌리고 공 보고, 그렇죠. 나이스. 그대로 올라가주면 됩니다. 자, 겁먹지 말고, 그렇죠. 자, 스윙, 그렇죠. 어깨 딱 펴고, 펴고 스윙, 그렇죠. 그대로 풀스윙을 하면 됩니다. 자, 풀스윙을 하기 위해서 어깨를 벌리고 그 상태에서 쭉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공 보고 공이 바운드 되는 걸 보고 그대로 스윙, 그렇죠. 지금 빨라요. 자, 타이밍을 최대한 늦춰서, 그렇죠. 어깨 딱 펴고, 그렇죠. 쭉 지금 일어나지 말고 그대로 어깨만 딱 벌려서 스윙을, 그렇죠. 나이스. 자, 그렇죠. 조금만 더 어깨 펴고, 그렇죠. 조금만 더 뒤에서 뒤에서 치면 됩니다. 그렇죠. 나이스. 어깨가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갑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쭉, 쭉 올려주고, 그렇죠. 어깨만 펴지면 됩니다. 뒤꿈치 들고 스윙, 그렇죠. 좋아요. 그렇죠. 쭉 올라가면 돼요. 자, 그렇죠. 그렇죠. 스윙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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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이 연습을 하는 것은 자신감 있게 공에 대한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어깨만 쭉 핀 상태에서 스윙이 되면 스윙이 됩니다. 어깨 움츠리들지 말고 그대로. 그렇죠. 나이스. 스윙, 그렇죠. 아래에서 위로 스윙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렇죠. 그렇죠. 나이스. 어깨 펴고, 그렇죠. 어깨 핀 상태에서 그대로 그렇죠. 양쪽에 이 견갑골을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면 됩니다. 움츠려 들지 말고 그대로 스윙. 그렇죠. 무릎 낮춰서. 그렇죠. 나이스. 좋아요. 스윙. 그렇죠. 쭉 올라오면 됩니다. 그렇지. 나이스. 쭉. 자, 무릎을 더 낮춰주시고 쭉 올라오면 됩니다. 그렇지. 그렇죠. 그렇죠. 나이스. 나이스. 좋아요. 어깨를 편 상태에서 쭉. 나이스. 지금 타이밍이 빨라서 그래. 타이밍을 늦춰서 스윙. 그렇죠. 나이스. 타이밍을 늦춰서. 그렇죠. 더 늦추세요. 더. 그렇지. 그리고 고개도 이 상태로 돌린 상태에서 백스윙 할 때 공을 보면서 본인의 라켓을 보고 쭉 올라오면 공이 보입니다. 자, 그렇죠. 나이스. 공 보, 보면서 그렇죠. 나이스. 어깨, 어깨가 다쳤어요. 어깨 열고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그렇죠. 스윙. 나이스. 그렇죠. 조금만 더 어깨, 어깨를 펴야 스윙이 제대로 나올 수 있어요. 어깨가 움츠리게 되면 엉덩이가 빠지고 빠지게 되므로 자, 스윙이 안 나옵니다. 어깨를 펴고 그대로 스윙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지. 나이스. 어깨 펴고 스윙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나이스. 좋아요. 어깨 펴고. 그렇죠. 나이스. 좋아요. 그렇죠. 그렇죠. 공을 보고 어깨를 핀 상태. 그렇죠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바운드 되는 걸 보고 그대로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그렇죠. 지금 봐봐요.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 들어가자. 어깨 펴고 그대로. 그렇죠. 나이스. 좋아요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어깨가 펴진 상태에서 우리가 자신감 있게, 자, 어깨를 움츠러들지 않고 그대로 치게 되면 자기 자신의 힘으로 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연습을 초보자들이 왔을 때 공을 잘 못 맞추더라도 자신감을 심어주고 공에 대해서 풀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처음으로 연습을 시킵니다. 그렇죠. 어, 나이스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죠. 어깨 딱 펴고 나이스. 여기까지입니다.